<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소입니다. 아유, 음악을 안 틀었네요. 자, 오늘의 브금은 이겁니다. 뚱뚱뚜릉. 아, 또 잠시만요. 네, 오늘은 한번 세븐나이츠를 한번 해볼 텐데, <clears throat> 오, 3일짜리 이벤트. 오, 2월 25일 업데이트? 지났는데. 네, 이렇게 하고. 자, 오늘은 친구 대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성영 선택권 다 해간다. 자, 편지는 하나도 안 왔네요. 아이고, 최대네. 그러면
찾는 걸 말해봐요. 다 있어요.
30개를 사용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잘 해낼 줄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
보스. 소환권은 아, 예. 고콘. 오메이! 처음 걸리는 것도 아니고. 자, 히바님 길드 들어왔고요. 자, 골드 21개. 공성전!
자신의 강함을 시험해보기.
헛. 오, B등급. 헛! 골드 10,000개.
잘 해낼 줄 알아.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
이거 두 개 하면, 오, 잠시만요. 이건 꼭 받아야 돼. 이건 꼭 받아야 돼.
말해봐요.
이건 꼭 받아야 돼. 이건 꼭 받아야 돼. 됐다. 업적이 아닌데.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어라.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거 말고, 이거지. 잠시만요. 이 노래가 아닌데. 아, 그래, 이 노래 할게요. 헛, 헛. 자, 이제 두 개만 모으면 된다.
이벤트 알림. 뗀 길드전. 과연 패배 아니면 승리? 오, 승리. 오우. 루비 20개. 아, 이게 만약에 일본 세븐나이츠라면 지금 뽑기 할 수 있었는데. 자, 오늘은 그거. 아, 내가 뭘, 아, 친구 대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네. 단풍님. 아, 근데 키릴 한 명 있으면. 시작하죠! 키릴 혼자 있어도 질 것 같은데. 제발. 단풍님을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키릴 혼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직사될 거야. 오! 잠시만요. 우와, 우와, 우와. 아, 기절. 빨리. 각성 스킬 쓰기 전에! 아, 끝났네요. 네. 한 명만 넣어가지고 좀 쉽게 이겼는데. 아이고. 아, 근데 키릴 혼자 있어도. 아, 저도 이제 키릴 각성 만들 건데요. 보세요. 지금 296개고, 키릴 어디 갔어? 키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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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릴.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육성 이거 하나 하고. 네, 이제 30골드랑 이거 오늘 요일 던전 하면 그거 30골드만 모으면 돼요. 오늘 요일 던전 하고 그 다음에 30골드 모으면 돼요. 자, 친구대전, 자, 단풍님 했고요. 자, 이제 다른 쓰리님 봅시다. 저번 주랑 다른 거 같은데? 손오공이 있었나 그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띵띵띵띵띵띵띵. 복수해야 합니다. 자, 손오공, 각성리아, 제이브, 각성리, 각성 발리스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속공! 아, 페노메노건. 저도 씁시다. 아! 아. 오, 감전됐네요. 아, 여인한테만 제발, 제발. 각성리한테 들어가지 마. 아.
힘이 부족했나?
예? 대박? 아. 저기 각성리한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분노일격. 자. 저 델론즈 또 왜 죽었지? 석강신무가, 아, 진짜.
하, 아. 아, 용의 번호! 여인의 천무! 아니! 왜 이렇게 방어막이 높아? 어. 아, 하지만 다 부활하죠. 아, 그렇지. 저 일단 했고 배도멸악권은 다 본체한테 들어가죠. 아, 그렇지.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각선리를 빨리 죽여야겠어요. 제발 손오공한테 들어가자. 아. 아, 안 돼. 고뎀. 으아. 대리가 나와요. 네. 아, 마비. 안 돼! 아. 근데 아직 버틸 수 있어요. 유도 메스. 뭐야. 그렇지. 아, 흡혈. 흡혈 또 하죠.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버티지? 잘 버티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자, 아. 아, 망령의 보름. 오, wait a minute, 지금부터. 아, 그렇지. 아, 진짜. 아! 끝났네요. 자, 다음 상대는. 다음 상대는 누구지? 아, 그래요. BJ 우진님이네요. 왜 챔피언은 아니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아이카, 아이카, 헤이, 위스케 아니다. 이호, 마비. 으이차. 아, 파멸에 죽음. 제이브 하자마자 죽었네. <clears throat> 패도 멸악권. 아유, 패도 멸악권. 아, 어둠의 일격. 하. 지옥의 파도. 하. 그렇지. 아.
그렇지. 어, 뭐야? 안 돼! 아, 질 것 같은데? 아, 제발 지지 말자. 제발. 그렇지. 아, 직업 쓰면 어떡해! 어둠의 속성이에요. 대폭! 아, 그렇지! 아, 이제 얘만 남았는데. 근데 쌍절을 미리 써가지고 그 연점으로 일단 죽겠지만 불사로 태어나죠. 제발 제발 쌍절을 빨리 들어와야 돼. 부활하지마. 자, 손오공 또 부활하죠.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본체는 안 공격했어. 제발 제발. 75초만. 아, 70초만. 그렇지. 대폭 빨리 빨리 시간 벌자. 빨리 시간 벌자. 제발 제발 제발. 즉사만 안 걸리면 돼요. 대박 성당격. 그렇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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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0초만 50초만. 빨리 빨리 빨리. 아, 하필 왜 미리 써가지고. 빨리 빨리. 아, 1초. 아, 빨리 빨리. 아, 제발. 아, 즉사 걸렸어. 망했다. 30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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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만. 제발 제발 20초만 20초만. 제발 즉사 걸리지 마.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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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초 4초 3초. 아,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어둠의 경 날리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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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유, 크리스야 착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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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이겼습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한꺼번에 덤벼보라.
저 이제 마지막 님이 있죠. BJ 사나이님.
수행해야 합니다.
진짜 백녀. 와. 오케이, 마미. <coughs> 파멸. 죽음이야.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라라라라라라.
태조 멸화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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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대는 과연! 각성 리로. <clears throat> 자, 오늘은.